관종이라 그러니까. 너 얼굴도 혹시 올렸어? 아 다행이다.
안 올려.
아! 손, 손가락 되게 크게 나오네.
구독자 떨어져. 한 명 있는 거 사라져.
네.
네. 됐어. 계속 찍게?
응.
익을 때까지?
아니?
근데 이런 건 이제 말하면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?
내 컨셉은 그건 아니야. 그냥 그 상황을 올려.
다 음소거하고 도- 소리 안 나오게 하고?
아니, 소리 나오지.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그냥 올려.
아 그냥 의미 없이? 그럼 여기 류현정 병신 같은 년아 이러면 올라가?
그냥
어? 그러면 편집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러면? 쌍욕 올라가고.
욕 계속하면 그것도 계속 올려줄 거야? 유튜브에 욕, 유튜브에 오- 욕 올려도 되냐?
진짜 짜증나.
정지 먹는 거 아니야?
아, 근데, 근데 방송하는 애들 보면은 쌍욕하는 것도 막 올라오고. 아, 근데 막,
아 맞아 스트리머 스트리머들은 욕하던데 아 근데 삐 이런 것도 있겠네 삐 이런 것도 삐
예, 맞아요. 맞아요.
어차피 나 보는 사람 없어.
근데 그것도 누가 아마 신고해야 될 거야 시, 욕 심하게 하고 신고해야 내려갈 걸 근데 내가 너 방금 류현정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류현정이가 다 알겠다 류현정.
맞아.
맞아.